<laughs> 아, 아유, 정말, 씨, 님자스러워. 클릭. 어, 이거는 에러 난 거 맞네. 아, 이건 에러 난 거 맞네. 음, 이건 구현이 안 되네. 어, 이건 구현이 안 되는 거 맞네. 이건 구현이 안 되는 거 맞네. 이건, 이거는 구현이 안 되는 거 맞아. 아, 맞고. 자, 방송을 위해서 올라갔어. 여기 있어. 자, 예, 안녕하십니까. 하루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음. 말하는 사람이 사투리를 쓰더라도 이해를 해 주십시오. 평생 뭐 사투리만 사용을 하고 대구에서 산 사람인데 사투리를 쓰지 말라고 한다는 그 자체가 안 되는 거니까, 예, 사투리를 쓰지 말라고 어, 어색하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어쩔 수 없는데요, 뭐. <laughs> 참네. 예, 사투리를 안 쓸 수도 없고, 예, 그렇습니다. 예, 자, 오늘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Resource Pack은 총 세 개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소개시켜 드릴 Resource Pack은, 아, 이것도 아마 저쪽에 맵에 속해져 있는 Resource Pack 같아요. 음, 맵 안에 포함되어 있는 Resource Pack 같은데, 여기 보면 이 사람이 아이디 같아. 아이디. 나도 아이디 그건 잘 모르겠어. 이분의 아이디로 되는 Resource Pack인데 잘 만들었어요. 어, 이리저리 보면 이런 침대도 어, 괜찮고요. 잠깐만, 이런 이, 이 블럭이라든 이런 블럭이 뭐 데이터가 손실이 됐는지 좀 안 나오는 게 있어요. 아마 지금 만들고 있으신 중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. 어, 만드시고 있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어요. 어, 만들고 있다고 우리 보면 될 것 같고, 예. 나머지는 굳이 뭐 그렇게 얘기를 안 해도 되는 부분인데, 요게 요렇게 되는 resource pack입니다. 예, pack인데 조금 구현이 안 되는 부분은 아마 개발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 가지고 어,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, 나무도 이렇게 나이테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표시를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. 예, 광물도 이렇게 잘 만들어 놓으셨고, 예, 괜찮게 침대도 이렇게 괜찮고요. 풀도 이런 쪽으로, 다른 엔피씨라든지 이런 쪽은 손을 안 보신 것 같아. 이런 태양이나 이런 걸 안 보실 것 같고, 어, 블록만 이렇게 손을 보신 것 같아요. 약간 좀 이런 버그는 아니고 아직 손을 안 보신 것 같은 느낌을 써요, 있어요. 아니면 뭐 프로그램 자체가 에러 났다든지 그런 게 있으니까 요런 느낌을 살려 가지고 어, 맵에 적용을 resource pack을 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예. 어? 태양이네. 어, 태양은 동글마리하게 이렇게 표시를 해 놓으셨네. 자, 요게 아까 전에 어, 속에 새겨들었던 요게 울브 저널을 해야 되나? 하여튼 좀 발음하기가 힘들어요. 그런 resource pack이었습니다.